클래스에만 천만원 넘게 쓴 플로리스트의 끊임없는 도전기. 처음엔 꽃이 너무 좋아서 꽃집을 차리려고 배웠는데 꽃만 하기엔 경쟁력이 없을 것 같아서 생화 케이크를 배웠어요. 꽃이랑 케이크를 같이 하니 사업은 날로 번창했습니다. 케이크 토퍼 제작도 배우니 주문은 더욱 많아졌고 풍선까지 새롭게 배워 상품에 추가하니 연예인 협찬, 환갑생신 등 케이크, 꽃, 풍선 패키지 판매로 주문이 매일매일 쏟아졌습니다. 각종 행사가 끊기지 않았고 오픈 이 년 만에 잡지에도 실리게 되었어요. 그런데 매일 열두 시간씩 서서 일하니 발목에 엄청난 무리가 왔고 매주 병원을 다니며 버텨왔지만 발목을 더 잃고 싶지 않아 결국 사업을 중단했습니다. 그 후 귀염뽀짝 리본공예도 배우고 우연히 접한 자개의 매력에 취해 자개공예도 전문적으로 배워봤지만 사업의 첫 꿈이었던 꽃과 연계하기 어려웠습니다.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 꽃을 새로 배우며 꽃에 대한 더욱 깊은 애정과 전문성을 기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끊임없는 발전을 위해 배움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과연 다음의 배움은 무엇일까요?